오늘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은 구약시대의 제도와 제사제도와 예수님의 제사의 차이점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에는 서로 대조가 되는 여러 단어들이 쓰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아멘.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 구약 제사는 우리의 죄를 온전하게 없게 하지 못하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 구약의 제사장들은 그들의 사역이 아직도 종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여전히 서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몇 가지 단어들이 반복되고 있죠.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제사는 우리의 죄를 온전하게 다 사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반복되고 자주 드리고 매일 드리는, 또한 그들의 사역은 여전히 종결되지 못하였기 때문에 서서 섬기고 있는 것이 구약의 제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반면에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제사의 모습을 오늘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약의 제사장들이 여전히 서서 섬기고 있는 반면에 오늘 예수님께서 이루신 제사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졌고 또한 우리의 죄가 죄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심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이 구원의 사역이 완성되었고 또한 종결되었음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오늘 예수님의 이 제사의 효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가운데는 영원한 제사가 드려졌고 또한 한 제사, 단번에 이루어진 한 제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구약 제사 제도의 불완전함은 드리는 제사장의 불완전함과 또한 제물의 불완전 때문에 우리의 죄를 영원히 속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완전하신 대제사장이셨던 예수님 자신과 또한 자신의 몸을 제물로 드리셨던 그 예수님의 제사는 우리 가운데는 단번에 드려질 뿐만 아니라 그 효력은 영원하게 미치기 때문에 오늘 우리를 향한 죄의 문제가 온전히 해결되어졌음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의 모습을 십사 절과 십팔 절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우리로 표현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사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속죄 사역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거룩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서는 또 다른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사의 이 영원한 효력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예레미야 삼십일 장 말씀에 있는 새 언약에 관련된 말씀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아멘. 오늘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새 언약을 두 가지 우리에게 주어진 특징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의 법을 새기셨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때는 어떻게 했죠? 돌판에다가 이 하나님의 법을 새겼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지키기가 너무나 어려웠죠. 그런데 이제는 우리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의 법을 우리 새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과 생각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가 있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는 죄와 불법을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불법을 사하셨기 때문에 다시는 기억하지 않는다라는 은총이 새 언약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새 언약을 받은 우리에게 주어진 은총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십팔 절까지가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속죄 사역의 탁월하심에 관해서 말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구 절 말씀부터는 그렇다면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권면의 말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구 절 말씀에 보는 그러므로라는 단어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탁월하심, 예수님의 탁월하심을 알고 있는, 또한 그것을 믿고 있는 우리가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말씀에 보면은 세 가지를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야 됨을 말씀을 합니다.
두 번째 권면은 우리 가운데 있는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으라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가 서로 돌아보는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세 가지 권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과 우리 가운데 있는 이 소망을 우리가 굳게 잡고 있고, 또한 세 번째는 우리가 서로 돌아보는 가운데 사랑과 선행을 서로 격려하는 것이, 그래서 서로 돌아보라라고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십구 절 말씀부터 이십일 절 말씀까지 보면은 두 가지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아멘. 오늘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까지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담력, 담대함을 우리가 얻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라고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에는 이 성전에서 성소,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말할 것도 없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유대인이어도 제사장이 아니고서는 성소에, 또 대제사장이 아니고서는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데는 늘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육체를 십자가에서 찢으심으로 말미암아 휘장 되시는 예수님의 몸이 찢기심으로 인해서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찢어짐으로 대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우리에게 열려졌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길을 우리는 이제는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갈 수가 있게 됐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가운데는 큰 제사장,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을 힘입어서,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어서 우리가 지성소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가운데 이제는 담대함도 있고 또한 우리 가운데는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우리에게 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십이 절에 우리에게 권면하는 첫 번째 권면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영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다라는 것은 우리 가운데 주어진 세례를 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고 또한 우리가 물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는 양심과 몸이 우리가 씻음을 받고 우리가 깨끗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가운데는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들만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는 곳곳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죠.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 가운데 있는 대제사장과 우리 가운데 있는 담대함 때문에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은 가운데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두 번째 권면은 우리 가운데 있는 이 믿는 도리의 소망을 우리가 굳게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더 정확하게는 소망의 고백을 우리가 굳게 잡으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고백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우리 가운데 있는 소망의 고백을 우리가 굳게 잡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우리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미쁘심 때문에 우리 가운데 주어질 약속들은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믿는 도리의 소망을 우리가 굳게 잡아야 된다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 미쁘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것, 하나님의 불변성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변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믿을 만하시고 또한 신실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는 성실하신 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미쁘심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약속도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있는 이 약속에 대한 고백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약속에 대한 소망의 고백을 우리는 굳게 잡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세 번째 말씀은 이것은 이제는 우리 공동체에게 주어진 권면입니다. 서로 돌아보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오늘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서로 돌아보는 이유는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공동체로 같이 모여서 서로의 삶을 돌아보는 것은 우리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또한 서로 사랑할 뿐만 아니라 또한 격려하고 위로하고 권면의 말을 하기 위함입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처럼 하지 말고 오히려 주님의 날이, 재림의 날이 가까울수록 더욱더 모이기에 힘써서 모일 때마다 서로 돌아보는 가운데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됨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봤던 이 세 가지 권면은 그리스도인의 표지와 너무나 닮아 있죠. 오늘 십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해 보면은 그리스도인의 세 가지 표지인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 우리 가운데 있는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굳게 잡고 살아가는 일, 우리 가운데는 사랑을 통해서 서로를 돌아보는 일이 오늘 그리스도인의 삶에 이루어져야 되는 모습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말씀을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은 한 가지씩을 덧붙이고 있죠. 믿음이 있다라면은 믿음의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믿음의 결과물들이 삶에서 나타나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다라면은 우리가 그 소망을 굳게 잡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우리가 인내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서로 돌아보아 사랑을 가지고 있다라면은 이 사랑의 수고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주의 몸된 교회 공동체는 사랑의 수고로 말미암아 서로를 돌아보고 서로를 세워주는 것이 오늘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의 모습이라고 말씀합니다. 존 화이트 목사님이 이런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하고 있다라면, 우리 가운데 사랑이 나타나고 있다라면은 세상 사람들은 그 사랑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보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있는 이 세 가지 권면을 우리는 삶에서 늘 실천해야 됩니다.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완전한 구원의 사역, 또한 단번에 자신의 몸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영원한 효력을 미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때문에 우리가 이미 거룩해진 성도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있는 이 소망을 우리가 굳게 잡고 또한 우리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삶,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또한 이 소망을 굳게 잡고 또한 우리 가운데 서로 돌아보아서 사랑과 선행을 늘 격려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이루신 영원한 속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법을 우리 마음에 새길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의 죄와 불법을 기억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루신 영원한 구원, 이 영원한 속죄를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미쁘심 때문에 우리가 약속의 이 소망의 고백을 굳게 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우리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기 위해서 모이기를 폐하지 아니하며 늘 모이면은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들 삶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 그래서 믿음의 역사와 또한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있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